에피소드 칠. 쿠논은 인공 눈을 만드는 데 성공하지만 그 눈은 기이한 환각을 일으키는데 거대한 개를 보고도 남주인공은 지극히 침착한 태도를 보인다. 아마도 개가 전혀 움직이지 않아서일 텐데 쿠논은 침착하게 물거울을 만들어 자신이 어떻게 생겼는지 항상 보고 싶어 했기에 꼼꼼히 살펴보니 꽤 젊어 보이고 수염이나 주름도 전혀 없었다. 쿠논은 개에게 도대체 정체가 뭐냐고 혹시 자신이 실수로 소환한 건 아니냐고 물었지만 손이 그대로 통과해버렸고 거대한 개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바로 그때 이코가 뛰어들어와 주인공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 이코는 개를 볼 수 없었기에 주인이 허공을 더듬는 것을 보고 이상해졌다고 생각했다. 쿠논은 이때 처음으로 하녀를 볼 수 있었는데 이코를 한참 바라보더니 꽤 예쁘고 머릿결도 아름다우며 메이드 복장도 매우 단정하다고 평가했다. 이 말을 듣고 이코는 도련님이 자신을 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매우 기뻐하며 즉시 껴안고 드디어 해냈다고 축하해 주었고 주인 부부에게 알려 오늘 밤 성대한 식사를 하겠다고 했다. 하지만 쿠논은 이코에게 뿔이 하나 있는 것을 보고 현실의 모든 사람에게 뿔이 있는 건가 의아해했고 동시에 그 거대한 개에 대해서도 여전히 궁금해하며 이코에게 뿔에 대해 물었다. 이코는 도련님이 장난치는 줄 알고 화가 나면 누구 머리에나 뿔이 돋는다고 맞장구쳤고 주인공은 그 말을 듣고 진짜인지 농담인지 알 수 없었다. 쿠논은 밖으로 나가 주변 풍경을 감상했는데 일반인의 시각으로는 매우 아름다웠지만 주인공의 눈에는 암울한 풍경으로 비쳤고 빛은 어둠이 되고 태양은 검게 변했으며 식물들도 시들해 보여 풍경이 전혀 아름답지 않았다. 쿠논은 이코에게 자신의 등 뒤에 뭐가 보이지 않느냐고 물었고 이코는 무서운 이야기를 하려는 줄 알고 흥미로워했는데 그가 가는 곳마다 거대한 개가 따라다녔지만 이코가 그것을 보지 못하자 쿠논은 자신의 실험에 문제가 있음을 깨달았다. 눈을 만드는 실험은 성공했지만 부작용으로 이런 환각이 생긴 것 같았고 쿠논은 들어가서 어머니와 형에게 자신이 볼 수 있게 되었다고 알리자 두 사람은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쿠논의 눈에 비친 어머니와 형의 모습은 매우 기이했는데 어머니는 눈동자 색이 두 개였고 형은 검은 날개가 돋아있어 마치 타락천사처럼 보였다. 쿠논은 어머니가 마치 이야기 속 여주인공처럼 멋지다고 어색하게 칭찬했는데 어머니는 공주에 비유한 줄 알았지만 사실 그는 어머니가 싸움 전문 전사처럼 보인다는 뜻이었다. 형이 자신은 어떻게 생겼냐고 묻자 쿠논은 이코에게 이 세상에 날개 달린 사람이 존재하냐고 물었고 이코는 또다시 농담인 줄 알고 당연히 있다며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영혼의 하늘을 나는 자유라는 이름의 날개를 가지고 있다고 대답했다. 쿠논은 형에게 타락천사 같다고 대답했는데 개부터 뿔 그리고 이제는 검은 날개까지 보이자 주인공은 마치 자신이 지극히 귀한 가정에서 태어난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 세상에 이런 것들이 진짜로 존재하는지 의아해했다. 쿠논의 아버지는 아들이 볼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왔는데 쿠논은 아버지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해했지만 아버지의 모습에 깜짝 놀랐으니 그는 얼굴조차 보이지 않는 영혼 형태로 나타났기 때문이며 주인공은 자신이 보는 것을 말하면 모두가 슬퍼할까봐 차마 말하지 못했다.
한편 흑의 탑에서 쿠논의 스승인 제올리는 마법을 연구하고 있었는데 후배가 들어와서 방이 왜 이렇게 깨끗하냐며 놀라자 제올리는 펜을 집어던졌고 다행히 빅터가 잡았다. 제올리가 용건이 있으면 말하고 없으면 나가라고 하자 빅터는 총감독관의 전언으로 왕국이 제올리의 외출을 허가했다고 전했는데 이는 곧 아끼는 제자 쿠논에게 좋은 소식이 있다는 뜻으로 아마도 인공 눈을 완성한 모양이었다. 그 후 제올리는 들뜬 마음으로 공주를 호위해 쿠논을 만나러 갔고 밀리카는 약혼자가 앞을 볼 수 있다는 소식에 기뻐했으며 주인공은 모든 것을 비추는 눈을 만들어 그것을 거울 눈이라고 소개했다. 밀리카가 자신을 봐달라고 요청하자 쿠논은 수줍어하며 과연 상상 속의 모습과 가 을지 망설이다가 평정심을 되찾고 눈을 떠서 보았다. 미래의 아내는 몸매도 훌륭하고 얼굴도 예쁘며 푸른 눈을 가져 흠잡을 데가 없었지만 칭찬을 마치자마자 그녀의 머리에 붓이 꽂혀있는 것을 보고 웃음을 참아야 했다. 밀리카는 주인공의 표정을 보고 자신이 그의 이상형이 아닌가 싶었지만 쿠논은 사실을 숨기고 서둘러 그녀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고 칭찬했다. 다리오의 모습은 등에 거대한 검이 있는 형상이었는데 쿠논이 검이 멋지다고 칭찬하자 그는 자신의 무기를 칭찬하는 줄 알고 자랑했지만 쿠논이 말한 것은 등에 달린 그 검이었다. 가장 놀라운 사람은 제올리였는데 온몸에서 후광이 뿜어져 나와 주인공의 눈이 부실 정도였고 스승님이 너무 눈부시다고 하자 제올리는 당연히 제일 궁정 마법사라면 언제나 빛이 나는 법이라고 대답해 오만해 보였지만 묘하게 설득력이 있었다. 오늘 하루 겪은 기이한 일들로 미루어 볼 때 주인공은 거울 눈에 문제가 있음을 확신하고 스승에게 묻기로 하여 방 안에서 개안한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일을 털어놓았다. 스승은 개 이야기와 공주 머리에 붓 그리고 다리오의 거대한 검 이야기를 듣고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로 웃으며 어떻게 그렇게 터무니없는 것들이 보이냐고 했다. 제올리가 자신이 진짜 빛나냐고 되묻자 쿠논은 눈을 가리며 진짜라고 대답했고 스승은 다시 한번 의기양양하게 웃으며 자신이 인류 최강이니 빛나는 게 당연하고 태양보다 조금 덜 밝을 뿐이라고 자화자찬했다. 쿠논이 왜 진지하지 않냐고 타박하자 스승은 이제야 진지하게 설명하며 이야기한 내용으로 볼 때 모든 풍경이 왜곡된 것 같다고 제자가 겪는 문제에 대해 두 가지 가설을 제시했다. 첫 번째는 주인공이 만물의 영혼 형태를 보는 것일 수 있고 두 번째는 마력에 취해 환각을 보는 것인데 이 세상에는 마력이 모이는 곳이나 마력의 통로 같은 장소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제올리 자신도 한번 겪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 과음한 것처럼 머리가 어지럽고 의식이 흐려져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보았고 그 실체가 주인공이 묘사한 것과 완전히 똑같았지만 아직 불확실한 점이 있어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리지는 않았다. 쿠논이 실망하여 거울 눈이 실패작이냐고 묻자 스승은 제자가 슬퍼할까봐 이를 부인하며 사랑하는 제자의 심혈을 기울인 작품이라고 했다. 또한 자연계에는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이 존재하므로 무엇이 정답인지 알 수 없는데 동물마다 눈의 구조가 다르듯이 쿠논의 눈도 그럴 수 있으며 주인공은 지금 신비한 것들을 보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 이것은 실패작이 아니라 이점일 수도 있고 그가 보는 것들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닐지도 모르며 만약 너무 괴로우면 거울 눈을 봉인하면 된다는 격려를 듣고 주인공은 훨씬 기분이 좋아졌고 정답을 찾기 전까지는 비밀로 하기로 했다. 오후가 되어 밀리카는 곧 쿠논의 생일이라는 것을 기억해내고 무엇을 선물해야 기뻐할지 물었는데 이코는 공주님이 주시는 거라면 도련님은 무엇이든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 후 두 사람이 나가자 스승 제올리는 공주 머리에 붓이 꽂혀있던 터무니없고 웃긴 장면을 떠올리며 다시 풋하고 웃음을 터뜨렸다. 다음 날로 장면이 전환되어 그날 밤은 주인공의 열두 번째 생일이었고 밀리카도 참석해 축하해 주었으며 차례대로 선물을 건넸다. 주인공이 곧 유학을 떠나야 했기에 형은 맛집이 기록된 미식 지도를 준비해 주었고 마법 학교 입학 이야기가 나오자 모두 헤어져야 한다는 사실에 슬퍼했다. 아버지는 서둘러 분위기를 띄우며 축하를 계속했고 주인공은 약혼녀에게 짐 꾸리기는 다 끝났으며 옷과 필수품만 챙기고 부족한 건 나중에 사면 된다고 알렸다. 이때 공주는 준비한 선물을 꺼냈는데 자신이 차고 있는 것과 커플 팔찌였고 쿠논이 멀리 있어도 항상 공주를 생각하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라는 의미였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며 도착하면 자주 편지를 쓰겠다고 했고 며칠 후 온 가족이 주인공을 배웅하러 나왔는데 모두가 눈물을 흘렸다. 아버지는 아들이 가장 슬플 것이라 생각해 아들이 슬퍼하지 않도록 울음을 참으려 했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고 쿠논은 신나게 마차에 올라타 가족들에게 짧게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 아마도 이코의 낙천적인 성격을 배워서 그런 것 같은데 그 하녀도 주인공을 돌보기 위해 함께 가기 때문에 사실 슬플 이유가 전혀 없었다. 그렇게 쿠논은 이 삼 년 뒤 혹은 더 나중에 다시 만나자고 약속하며 마법사들을 양성하는 학교가 어떨지 궁금해했고 에피소드 칠의 마지막에는 수많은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는데 훗날 쿠논의 친구가 될 수도 있으니 에피소드 팔을 기대해주세요.